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서울시 강남구에 있는 한 백화점인데요. 고수 만나러 왔습니다. 각양각색의 가방과 카드, 지갑 등이 진열된 매장. 그렇다면 오늘 만나볼 고수는 판매의 고수인가요? 바로 그때 담당 PD의 시선을 사로잡는 얼룩. 이 얼룩의 정체가 뭔지 고수에게 직접 물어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업사이클링의 고수를 소개합니다.
이렇게 때가 묻어 있는 거예요?
아, 요건 때는 아니고 불 속에서 소방관분들이 누군가를 구할 때 입게 되는 방화복이라는 것을 업사이클링한 제품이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모든 제품마다 조금씩 다르게 이런 흔적들이 남아있습니다.
생활 폐기물을 재가공하여 새로운 가치를 가진 상품으로 생산하는 활동을 의미하는 업사이클링. 생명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화재 현장에 뛰어드는 소방관들. 그런 소방관들의 생명을 지켜주는 방화복은 사용한 지 3년이 지나면 폐기된다고 하는데요.
우선은 소방서에서 저희가 직접 폐방화복을 수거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수거된 방화복은 화재 현장에 있었던 오염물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세탁을 통해서 최대한 제거를 하고 있고, 그 뒤에는 저희가 모두 다 수작업을 통해서 분해를 하게 되는데, 그 공정 과정과 디자인을 통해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런 돌고래 같이 귀여운 녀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탁 과정에서 제거되지 않은 그을음은 그대로 살려둔답니다. 고수가 업사이클링하는 건 방화복뿐만이 아니라는데요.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소방관 옷들로 만든 거예요?
그렇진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은색깔인데요. 요거는 방화복일까요?
공 가방 같이 생겼는데요?
방열복이라고 해서 그 일반적인 화재보다도 더 고온의 화재에 소방관들이 출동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옷인 방열복을 업사이클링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가면 시원하겠네요.
네, 엄청 시원하게 드실 수 있고요. 거의 그 머리가 깨지는 듯한 아이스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밖에도 소방호스를 활용한 지갑부터 기동복을 활용한 가방까지 실제 소비자의 반응은 어떨까요?
저 소방 호스로 만들었어요.
정말요?
네, 네.
되게 좀 단단한 가죽.
이거 가지고 다니시면 어떠실 것 같아요?
약간 부적처럼 이걸 갖고 있으면은 불에 타지 않을 것 같다? 그런 느낌.
이렇게 좀 튼튼하고 실제로 사용했던 거니까 의미도 있고, 이거를 제가 사게 되면은 실제로 좀 더 안전하고 이런 느낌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오프라인 매장 업무를 마치고 본거지인 사무실로 복귀한 고수.
아, 여기가 사무실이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근데 여기 되게 상패들이 엄청 많네. 여기서 제일 자랑하고 싶은 상이 뭐예요?
뭐, 그래, 안, 아무래도 저희 뭐 가장 최근에 받은 환경부 표창을 처음 시작은 이제 소방이었고, 그 목표 지향점이 환경으로 간다라는 점에서 기업의 목표점과 제일 맞닿아 있는 또 표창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 보전에 이바지한 공을 다수의 기관에서 인정받았다는 고수. 그런데 고수는 어쩌다가 폐방화복에 관심을 갖게 된 걸까요?
저 2016년도에 처음 이제 고 김범석 소방관님의 이야기를 듣고서 아, 이 암투병 소방관님들이 세상에 있구나라는 걸 처음 인지하게 됐고요. 저는 사실 처음 들었을 때에는 당연히 국가에서 그분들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때 당시에는 정확한 인과를 밝히지 않으면은 공무상 상해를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환자분들은 아, 내 암이 어떤 화재 출동과 어떤 출동에서 있었던 유해물질로부터 왔다라는 걸 직접 밝혀내야 되는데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거죠.
공무상 재해를 인정받기 어려운 소방관들의 열악한 현실을 처음 알게 된 고수. 그 이후 그의 삶은 소방관의 처우를 개선하고 알리는 일로 다시 쓰였다는데요.
왜 그분한테 그렇게 마음이 쓰이셨던 거예요?
그게 만약에 내 아버지였다면은 내가 그 사람이었다면 어땠을까라고 생각해보면은 그 뭔가 생각하고 싶지 않은 고통이라고 느껴졌고 그러면서 아, 나라도 이 이야기에 대해서 세상 밖에 알리기 위해서 조금이나마 노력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계속 더 마음이 갔던 것 같습니다.
그때 아이디어를 낸 것이 바로 폐방화복을 업사이클링한 가방이었답니다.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상품을 제작, 판매하여 수익금을 암투병 소방관에게 기부하는 것이 고수의 첫 번째 목표였는데요.
소방관이 화재 현장 속으로 들어갈 때 누군가를 위한 장비들은 굉장히 많은데 본인을 지키기 위한 장비는 사실 많지 않거든요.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방화복이고 이 방화복은 정말 온전히 그 소방관을 지켜주기 위해서 생겨난 제품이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이미 다 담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업사이클링 너머의 미래를 만드는 것이 목표이고요. 그 미래를 사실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은 단순히 업사이클링에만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업사이클링 너머의 순환 경제로의 미래를 만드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9년째 업사이클링에 매진한 고수, 우리도 작은 습관으로 환경을 지킬 수 있답니다.
지구를 살리는 습관은 사실 일상에서 되게 쉽게 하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재활용을 잘 하는 것부터 시작일 것 같습니다. 투명 페트병에서 비닐을 제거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잘 해주시는 게 당연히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사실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에 있습니다. 이게 정말 나한테 꼭 필요한 것인가 생각해보고 그것을 구매하는 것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남다른 기획과 끊임없는 도전으로 환경 보전과 지속 가능한 사회 발전에 기여한 고수. 앞으로도 계속될 고수의 의미 있는 도전을 저희도 응원합니다. 또 다른 고수를 찾아간 곳은 서울시 서초구에 위치한 강의실. 강의를 들으러 온 수강생들도 하나둘 착석 완료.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강의 들어왔습니다.
사실 이렇게 소개받아서 왔는데 강의가 엄청 재밌다고 해서 이렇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만나볼 고수는 강연의 고수인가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ESG 경영에 대해서 알려드릴 전문 컨설턴트 이민규입니다.
ESG 컨설턴트 이민규 고수를 소개합니다.
ESG에서 E는 환경, environment, S는 social, 사회, G는 거버넌스, 지배구조라는 것을 뜻합니다.
E, 환경을 생각하고 S, 기업의 사회적 포용성을 높이고 G, 투명한 경영 구조를 강조하는 ESG는 기업이 지속 가능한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 반드시 갖춰야 하는 필수 경영 요소라는 것.
아무래도 식품업계다 보니까 환경적인 요소가 굉장히 좀 중요하게 좀 적용이 되고 있고, 제품들이 우리 소비자분들한테 가서도 거기서 이제 끝나고 폐기가 되는 게 아니라 좀 사회적으로도 좀 재활용을 할 수 있는 좀 그런 부분까지 좀 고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유통 쪽이다 보니까 뭐 포장이나 여러 가지도 이제 아무래도 좀 환경 쪽으로도 좀 많이 신경을 써야 될 것도 많고, 지배구조 같은 경우도 직원이 그래도 뭐 몇십 명 있다 보니까 그 안에서 어떻게 좀 소통을 잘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네, 그런 것들이 다 ESG가 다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 ESG라고 하는 것들을 소비자들이 오히려 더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소비자들이 ESG 경영을 하는 회사들의 서비스나 제품을 사실 많이 찾는 그런 경향들이 있고, 그래서 해외를 진출하는 기업들도 사실은 되게 중요한데 ESG 인증이나 그런 것들이 안 돼 있으면 하청은 물론이고 아예 계약 자체도 안 되는 그런 경우도 네, 되게 많아지고 있어서.
이분은 누구세요?
이분은 제가 ESG에 처음 입문할 때 저한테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좀 코칭도 해주시고 또 기회도 많이 주셨었던 최재용 교수님이십니다.
ESG 관련된 이런 특강을 한번 했더니 배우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따라들은 저희 수제자면 수제자. 네.
몇 년 되셨어요?
3년 됐어요.
어려운 문제가 닥치거나 고민이 있을 땐 이렇게 스승을 찾아 조언을 구하고 있다는데요.
이 S랑 G 쪽이라는 부분이 찾아서 실천하기도 어렵고 막상 이걸 또 입증하기도 사실 어려운 부분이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어려워서
중소기업 환경보호대 만들어가지고 이제 출범식하고 환경보호대 이제 쫙 이렇게 그 차고 같이 다니면은 저 회사는 뭐 하는 회사인가 막 알 거고 따라하는 시민들도 많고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어려움이 있어도 굴하지 않고 해결책을 모색하기 위해 노력하는 고수. 그가 다음으로 향한 곳은 경기도 김포시에 있는 한 업체인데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그럼 이분은 누구세요?
이분은 수산물 가공회사 대표 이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ESG 경영 관련한 어떤 자문을 좀 얻기 위해서 오늘 이제 공장에 제가 방문을 해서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저희 작업장부터 한번
아, 예.
사업 경력 5년 차에 접어드는 이 수산물 가공업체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 진출을 목표로 삼고 있어 ESG 경영에 관심을 두게 되었답니다.
보시는 것처럼 참돔이나 뭐 그 외에 농어 이런 생선들 있죠. 그런 애들은 70%가 다 버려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 이런 것들을 따로 혹시 재공정에서 좀 재활용, 업사이클링 하시는 비율이 한 어느 정도 되실까요?
연구 개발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현재 상용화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미미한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네.
공정부터 포장까지 현장을 세세하게 돌아보며 상황을 살피는 고수. 포장 과정에서는 어떤 해결책이 필요할까요?
지금 보시면 이제 스티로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스티로폼은 아시다시피 그런 어떤 다회용기나 이런 것들로서 사실 변화를 조금 이끌어내 주시면은 사실 ESG 관련해서 좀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 그런 부분에 대한 조금 고민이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떤 게 저희도 시도를 좀 해봤었는데 물류 인프라 자체에서 저희 이거 다회용기를 사용하면 회수가 이루어져야 되고 뭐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렇죠. 그런 것들을 저랑 좀 잘 조율을 해보시면서 좀 로드맵을 그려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단순히 정보를 주입하는 방식이 아니라 업체가 현실적으로 실천 가능한 방법을 제안하는 것이 고수의 컨설팅 방침.
이게 그냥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는 정말 많이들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 단계별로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 이 회사의 맞춤형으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현실적인 거거든요. 그게.
업사이클링도 뭐 30%, 50%, 100%, 직원과 소통 문제도 직원이 사실 앞으로 또 많이 늘어날 텐데 직원이 10명일 때와 20명일 때와 50명일 때 그런 것들도 다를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단계적으로 제가 주기적인 분기 방문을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소상공인 분들께 실천할 수 있는 ESG 세 가지 정도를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텀블러 같은 친환경 제품을 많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노동법을 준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근로자를 채용할 때 고용과 관련된 부분들, 임금과 관련된 부분들, 해고와 관련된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어떤 근로기준법과 함께 최저임금 등을 지켜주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장애인과 사회 취약계층 고용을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근로자 수가 50인 이상인 기업은요, 근로자의 총수의 100분의 5 범위에서 의무 고용률 이상을 고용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법적 의무가 없는 소상공인도요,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고용하는 문화가 생긴다면 지속 가능한 사회 발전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